안녕하세요. 옷 잘 입는 언니들의 패션 at 퀸잇에서 오늘은 비밀스러운 꿀팁만을 모아서 알려드리는 퀸잇 꼼수 시간입니다. 저는 옷을 진짜 좋아해서 여러 벌 많이 사기도 하고 정말 꼼꼼하게 보는데요. 또 많이 사다 보니까 그만큼 생기는 노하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옷을 사려면 이 정도는 꼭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꿀팁들을 아주 대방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비싸다고 다 좋은 옷은 아닌 거 더 잘 아시죠? 자, 이 정도는 확인하고 옷을 사야 된다. 네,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로 티셔츠 많이들 사시잖아요. 근데 티셔츠도 다 똑같은 티셔츠가 아닙니다. 뭐 색감 좋고 소재 좋은 거 다 좋겠지만 티셔츠는 요 네크라인을 보셔야 돼요. 이 네크라인이 옷을 입고 벗고 입고 벗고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잘 늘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맨살에 닿는 부분이다 보니까 시접 부분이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으면 거슬거리거든요. 그래서 이 시접 부분을 한 번 더 원단으로 덧댔는지 아닌지를 보셔야 됩니다. 오버로크 시접을 가려주면서도 깔끔하게, 그래서 맨살에 닿았을 때도 부드럽게, 그리고 입고 벗을 때도 늘어나는 걸 방지해주니까 티셔츠를 보실 때는 무조건 네크라인부터 확인을 하시고요. 제가 요거는 좋은 예로 보여드렸고 한 가지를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똑같은 티셔츠인데 이게 시접 부분이 밖으로 나와 있으면 일단 맨살에 왜 등 부분이 막 계속 거슬거려요. 이런 부분들, 넥라인 부분들이 왜 입고 벗고 하기 때문에 일단 신축성도 좋아야 되지만 이렇게 시접 부분들이 재원단으로 덧대 있지 않으면 이런 시접들이 거슬거슬 이래서 불편한 거거든요. 그래서 티셔츠를 사실 때는 꼭 안쪽으로 이 넥라인을 보시면서 재원단이 덧대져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렇게 늘려봤을 때 짱짱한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실패 없는 옷 고르기 두 번째, 여러분 셔츠나 원피스 사실 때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안쪽을 들여다 보셔야 돼요. 자, 첫 번째로 셔츠나 원피스 사셨을 때 아랫단을 보셔야 되는데 아랫단이 봉제가 되면서 이렇게 시접이 말릴 수도 있고요. 꿀렁꿀렁해지면서 아랫단이 울퉁불퉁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좋은 예로 그냥 매끈하게 아랫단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안쪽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왜 안쪽은 안 보이는 곳이라고 해서 대충 들이박아 놓은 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매끈하게 오버로크가 보이지 않고 시접이 보이지 않으면서 안과 밖이 깔끔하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옷을 사실 때는 아랫단도 보셔야 되고 요 오버로크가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잘 마무리감이 되어 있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안 좋은 예를 말씀을 드리면 똑같은 셔츠고 컬러감도 비슷해요. 근데 아랫단을 보시면 아, 이게 꿀렁꿀렁 거리는 거구나. 아랫단 자체가 이렇게 박음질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말려 있죠. 그리고 안쪽 모습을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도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나 다릅니다. 여러분, 오버로크가 이렇게 보이면 왜 우리가 맨살에 닿았을 때 막 거슬리고 맨살에 닿았을 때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안감까지도 잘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이제는 겉만 보지 마세요. 컬러감만 예쁘다고 사지 마세요. 내가 입었을 때 착용감은 요 한 끗 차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꿀팁 세 번째는 왜 우리가 옷을 살 때 가디건도 그렇고 재킷도 그렇고 이음새 부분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음새 부분이 그냥 박음질로 드르륵 박기만 했는지 한 번 더 원단으로 감쌌는지를 보셔야 돼요. 왜 이런 부분들이 그냥 실밥이 다 나와 있는 것들이 있고 이렇게 원단으로 한 번 더 덧대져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왜 좋은 옷은 밖에만 보는 게 아니라 안쪽을 봐야 된다. 명품 같은 옷들도 안쪽을 보면 안이 훨씬 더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안팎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재킷류들은 보면 겉은 되게 멀쩡한데 안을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넥 부분을 저는 항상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안쪽 부분도 보시면은 원단으로 한 번 더 덧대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안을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옷을 사실 때, 재킷 사실 때, 가디건 사실 때 안쪽도 꼭 보셔야 된다는 점 확인하세요. 그리고 팬츠를 사실 때는 이음새 부분을 꼭 보셔야 돼요. 저는 팬츠 살 때도 핏 예쁜 건 물론이죠. 근데 옆쪽에 이렇게 팬츠를 봤을 때 선과 선의 이음새 부분을 보시면 이게 따로 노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리면, 자, 이런 이음새들, 박음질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딱 떨어지는 느낌이 보이시죠? 대칭이 잘 맞고 안 맞고가 되게 중요한데, 자, 제가 안 좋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른 팬츠를 한번 보면 대칭이 하나도 안 맞아요. 보시면 여기서 뚝 끊기고 옆으로 가서 뚝 끊기죠. 이 대칭이 안 맞는 거에 따라서 내가 입었을 때 옷이 뭔가 뒤틀어진 느낌? 어, 옷이 뭔가 잘 안 맞는 느낌? 요런 대칭 하나하나, 이음새 하나하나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양쪽이 다 달라요. 여기 이음새 지금 이어지는 부분 뚝뚝 끊기고 이쪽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바지를 사실 때는 핏도 보고 뭐 신축성도 보고 다 보셔야 되지만 이런 허리 부분, 이음선, 대칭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저는 셔츠를 살 때는 요 단추구멍 하나도 꼭 확인하는 버릇이 있어요. 자, 안 좋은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단추구멍에 이 실밥 있잖아요. 이 실밥 자체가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 안 있고에 따라서 이게 단추를 여러 번 잠궜다가 풀었다가 잠궜다가 풀었다가 하잖아요. 근데 사기 전부터 이렇게 실밥이 말끔하게 처리가 안 돼 있으면 열고 닫을 때마다 이렇게 실밥이 계속 뜯겨요. 그래서 여러분 단추구멍 이렇게 촘촘한지 또는 실밥이 다 튀어나와 있는지 아닌지 꼭 보셔야 되고요. 좋은 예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요 옷 같은 경우에는 실밥이 아주 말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단추가 들어가는 부분까지도 아주 촘촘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셔츠 사실 때는 꼭 단추 잠그는 이 부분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첫 번째 퀸잇 꼼수 시간 어떠셨나요? 실패 없는 옷 고르기 꿀팁 좋으셨나요? 앞으로 많이 많이 궁금한 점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 스타일링이나 여러 가지 코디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바로 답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옷에 대한 영업비밀 다음번에도 계속됩니다. 안녕!